네, 지난 시간에 이제 4강 11번까지 하고 9번을 좀 놓쳤는데 9번을 좀 갈게요. 일단 주제는 인간 뇌의 능력입니다. 어떤 능력이냐면 어떤 기억이라고 하는 것을 다루고 처리하는, 그러니까 인간 뇌가 기억을 다루고 처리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9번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사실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도 써 있지만 겉으로, 외현적으로 만들기가 쉽지 않지만 인간의 뇌가 암묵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존재하는 기억을 위한 수용력. 영어로 수용력은 capacity라고 해서 능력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이런 기억의 수용력이 상당히 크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지문이에요. 첫 번째 가주어 진주어 구문. 여러분 수특이든 모의고사든 어떤 지문이 it으로 시작할 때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진주어 찾으면 돼요. that 이하는 명확하다죠. 그 initial이란 단어가 초기에, 처음에 라고 하는 수능 필수 단어 들어가죠. 이 단어하고 헷갈리면 안 되는 게 initiate라고 해서 얘는 발현시키다, 시작하게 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initial, 처음에, 초기에, initiate, 시작하게 하다, 만들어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단어를 마주하는 거야. 초기에, 처음에. 그러면 encounter는 마주하다. 우리가 직면하다라는 face라든지 confront라는 단어를 같이 외워두시면 좋아요. 처음에 하나의 단어를 맞서게 되는데 그것은 남긴다 이거죠. 요걸 기억해야 되겠죠? memory trace라고 하는 거. 원래 그냥 trace라고 하는 게 흔적이에요. 흔적. 또는 자취. 우리가 발자취라고 하면 footprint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기서 trace는 흔적입니다. 그 단어의 사용에 대한 흔적을 남깁니다. 기원아 사랑해 딱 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기원아 하면은 사랑해 나오는 거야. 이해되세요? 진심이 안 느껴졌니?
그러면 왜 이렇게 이것이 앞에서 말한 것이 명확한 거지? 왜? 이제 예시가 나옵니다. 세 번째 문장에서는 예를 들어보는 거야. 여기 counterfactual이라고 해서 사실과 반하는, 지금 정관사 the가 붙고 형용사가 붙었잖아? 그러면 명사가 됩니다. 사실과 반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봐. 만약에 memory trace, 기억 흔적이 존재할 수 없어. 한 번의 노출 이후에. 그러니까 만약 기억 흔적이 없다 그러면 두 번째에도 그 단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만났을 때하고 똑같은 거야? 기원아 사랑해 딱 아까 했었잖아. 근데 이게 기억 흔적이 안 남아있어. 그럼 두 번째 할 때도 응. 그냥 처음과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억 흔적이 있다예요. 기억 흔적이, memory trace가. 그런데 얘를 말하고자 함이 아니라 네 번째 문장을 말하고자 하는 거야. 두 번째 마주칠 때 이것이 안 남아 있으니까 그렇다면 뭔데? 그 단어에 대한 기억 흔적이 안 남아 있을 테니까 이러한 상황은 반복될 거야. 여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상황이 반복되고요. ad infinitum이라고 하면요, 무한이라는 뜻이에요. infinite란 단어는 이게 무한한이죠. 뭐 없이요? 어떤 기억 흔적 없이 그 의미가 being retained, 보유되다라고 하는 retain이라는 단어는 여기 뒤에 나오는 tain을 기억하시면 돼요. 이 어미가 보이면 가지고 있다, 보유하다. 그래서 유지하다, 지속하다, sustain, maintain, 담고 있다, contain까지 tain이 보이면 가지고 있는 거예요. 보유되지 않은 채로 계속 반복해서 반복될 수 있다. 그리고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if this were the case, 이거 가정법 과거죠. 근데 사실이 아니니까 반대로 가정한 거예요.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we would be 말 그대로 utterly unable to learn any word. 여러분 수능 복화 1800 다 외우셨나요? 수능까지 140일. 외워야 할 단어는 1800개. 그리고 수능 완성도 나와 있죠? 만약에 우리에게 기억 흔적이 없다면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다시 보면 다시 새로울 테니까. 이 기억 흔적에 대한 거야. 근데 인간 뇌는 기억을 다루고 처리한 능력이 있단 말이야. 따라서 그러므로 또 가주어 나왔죠? 이니셜 또 나왔죠? 초기의 기억 흔적이 존재하는 거야. 그것이 가능하다 이거야. In order for 뭘 위해서? To be strengthened, 강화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초기의 기억 흔적은 계속 강화돼. 어떨 때? Upon subsequent exposure라고 해서 하위에 그 다음에 노출이 될 때. 그 VOCA 1800 만드신 분 세미나에 한번 갔었는데요. Day 60까지의 단어를 3순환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수능 시험 볼 때 모르는 단어의 비율이 10% 미만이래요. 이 순환만 했을 경우에는 이게 갑절 이상으로 늘어나요. 그리고 1순환만 했을 경우에는 70% 정도만 기억에 남을 거래요. 이게 바로 그 다음번에 노출에 따라서 더 강화될 수 있는 것이 가능해야만 한다. 초기의 기억 흔적이 존재하는 것. 그래야지만, 얘가 진주어잖아. 그래야지만 우리가 기억이 강화될 수 있다. 근데 다행히도 어때요? 우리는 알고 있잖아. 인간의 뇌가 요거예요. 아까 capacity 얘기했죠. 광대한, 어마무시한 수용력을 가지고 있어. 여기에 중요한 단어가 암묵적인, implicit이라고 하는 거. 내재적이고 암묵적인 기억을 위한 어마무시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비록 우리의 기억이 may not readily가 손쉽게거든요. 쉽게 의식으로 consciousness, 의식으로 가져와지진 않는다 하더라도, 그죠? 그렇더라도 우리는 암묵적인 어마무시한 기억력을 갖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지. 그러면 이 의식이라고 하는 거로 가져오는 게 뭔데? 그 기억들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회상하는 게 쉽지 않아. 또는 아까 implicit 보이고 여기 explicit 보이죠? 이게 implicit의 반대예요. 외현적인, 외재적인. 그럼 봐. 시험에서 만약에 암묵적인 또는 내면적인이라고 하면 intrinsic. 얘는 외재적인, 외부의 기억이니까 extrinsic 이런 단어로 바뀌어 있어도 똑같은 거야. 얘는 내면적인 기억, 얘는 외부적인 기억이 되는 거야. 기훈아, 선생님 핸드폰 전화번호 뒷자리 네 자리가 몇 번이지?
절대 기억 못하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을 테니까요. 자, 여러분 중에 혹시 엔트스터디 대입관의 공식 대표 번호 뒷자리 네 자리 기억하시는 분이요?
790.
봤지. 내 번호는 기억 못하는데 학원 뒷번호는 기억하잖아. 쓰레기. 사랑해. 이거예요. 이게 기억과 관련된 거예요. 우리 기원이는 이걸 좀 키워야 돼요. 1356, 1356.
1356이에요. 아, 쌤 거.
우리 헤어져. 여러분이 기말고사를 준비하는 자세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선생님 수많은 지문, <laughs> 작년 상암고 3학년은 128지문이었어요. 기말 시험 범위가. 지금 절반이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작년 시험 범위가. 재작년에는 156지문이었어요. 계속 줄고 있잖아요, 범위가. 근데 여러분들 더 힘들어하잖아요. 왜 그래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기억 흔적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자, flow 한번 볼까요? Flow. 따라가 봅시다. Flow. 인간의 뇌는 암묵기억, implicit memory, implicit memory, 암묵 기억을 위한 수용력, capacity 가지고 있다. 낱말을 처음으로 마주칠 때 우리는 memory trace, 기억 흔적을 남길 수 있다는 게 분명하다라고 처음에 말했죠. 근데 만약에 기억 흔적이 남지 않아라고 가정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무한히 반복될 거고 어떤 것도 학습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요 두 개를 외워두셔야 돼요. 써놓고 외우세요. Explicit memory는 외현 기억 또는 명시적 기억이라고 하고 implicit memory는 암묵 기억, 암묵적 기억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다 장기적인 기억의 부분인데 외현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의식적으로 지각하는 거고 implicit memory는 무의식적으로 아는 거예요. 갑자기 눈앞에 이게 보이면 아하, 하트가 떠오르는 뭐 이런 거. 이게 이제 implicit 되는 거예요. 그리고 뒷부분에서 초기에 기억 흔적이 존재한다. 그러니까 그 다음번에 똑같은 단어가 노출되었을 때 strengthen, 강화될 수 있도록 한다. 그래서 우리의 뇌는 외현적으로 explicit, 외현적으로 회상할 수는 없어도 암묵적으로 implicit 존재하는 기억을 위한 수용력이 크다. 괜찮나요? 네. 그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한번 해석 연결해서 읽어주세요, 여러분.